어제 이제 그거 봤잖아요. 제가 그 영화 봤다 했잖아요. 아, 너무 <laughs> 배가 고픈 거야. 너무 배가 고픈 거야. 진짜 쓰러질 것 같은 거야. 너무 배가 고파서. 그래가지고 삼겹살을 시켰어요. 삼겹살을 시켰는데 삼겹살 볶음밥이 있었어, 사이드에. 근데 내가 볶음밥을 진짜 좋아하는데 삼겹살 볶음밥? 이건 진짜 못 참아. 그래서 삼겹살 볶음밥을 시켜야 되나 라고 고민을 진지하게 많이 했지. 하지만 지금은 새벽. 새벽 다섯 시, 새벽 다섯 시 반은 아니었지만 고민을 진지하게 했지. 어, 고민을 진지하게 하다가 아니 그래도 고기만 먹으면 그래도 괜찮아. 운동했으니까 고기만 먹으면 돼. 그래서 삼겹살도 세트가 아니라 그냥 삼겹살만 고기만 시키고 쌈채소 추가. 그리고서 이제 주문 이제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 어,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 삼겹살 볶음밥을 본 거지 내가. 거기서 눈이 동, 돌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이제 네, 사건의 발단 이제 발단이 시작된 거야 이제. 가지고 삼겹살 볶음밥을 봤어. 이 시간에 쌀? 말도 안 돼, 동현아. 참아. 참은 거야. 그래가지고 삼겹살 볶음밥을 이렇게 메뉴판을 보다 이렇게 가렸어요. 가리고 이렇게 내리는데 냉면이 나오는 거야. 냉면이 나오는 거야. 냉면이 나왔다고. 안 돼. 참아. 내렸어요. 비빔냉면이 이어서 나오네? 이게 원, 투를, 그러니까 이제 삼겹살 볶음밥으로 원을 치고 물냉으로 투를 친 다음에 쓰리로 피하고 비빔냉면으로 훅을 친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밥을 시키면 나는 밥 못 남겨. 그래가지고 밥은 진짜 꾹꾹 참았고 삼겹살 볶음밥은 참았고 냉면을 하나 먹어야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또 이제 시작이 되지. 고민의 시작이 됩니다. 냉면을 먹을 것이냐, 비빔냉면을 먹을 것이냐. 물냉면은 좀 묽잖아요. 국물이 있어서. 그래서 양념이 좀 덜하니까 아, 좀 더 괜찮지 않을까? 하지만 국물 자체, 육수 자체에 굉장히 나트륨이 많기 때문에 어떡하지라고 했는데 비빔냉면은 또 국물이 아주 적긴 하지만 굉장히 양념이 많이 묻어있어서 아, 뭐를 먹는 게 맞을까? 너무 혼자 떠들고 있죠? 네, 괜찮아요. 이거 약간 신세한탄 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어, 비냉과 물냉 중에 고민을 엄청 많이 하다가 그래, 심장이 시키는 대로 하자 동현아. 심장을 믿어. 심장이 시키는 대로 해. 그래서 눈 딱 감고 비냉을 눌렀지. 그래서 안쓰러우라고 하는 얘기 아니에요. 안쓰러워. <laughs> 나, 난 어쨌든 어제 먹었잖아. <laughs> 난 어쨌든 새벽에 먹었잖아. 이거 안쓰러우라고 하는 얘기 아니라 썰 푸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했지? 어디까지? 아, 그래. 어, 심장이 시키는 대로 하라고 했지. 어, 그래서 사실 심장이 시키는 대로였으면 난 삼겹살 볶음밥을 시키고 냉면도 시켰을 건데 그거는 좀 너무하다 싶어서 이제 비냉을 시켰어요. 비냉을 시켰지. 어. 기다렸어요. 한 시간이 걸린대. 아, 심장이 막 두근두근 뛰고 빨리 오셨으면 좋겠고 핸드폰으로 그 기사님 막 오토바이 움직이는 것만 이렇게 보고 있고 그러고 있었는데 분명히 한 시간이 걸린다 했어요. 근데 삼십 분 만에 온 거야. 이게 어찌 이렇게 착하게 마음을 먹고 착한 일을 하면서 살면 이렇게 복을 받는 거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네. 그래서 문을 활짝 열고 배달 봉지를 탁 받으면서 기사님을 향해서 방긋 미소를 보이며 너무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인사를 하고 신나게 뛰어서 식탁으로 갔죠. 하... 네. 그래서 아 이제 먹어야겠다. 아, 너무 배고프다. 먹어야겠다. 그래가지고 경건하게 비닐봉지를 사사사사 풉니다. 근데 근데 말이죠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인가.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네. 비냉을 봤어요. 그리고 그 옆에 물냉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아, 물냉이 또 온, 물냉이 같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잘못 배달이 됐나? 아니 잘못 배달이 온, 잘못 배달이 온 건가? 그래가지고 바로 이제 영수증을 확인을 했죠. 바로 이렇게 탁 해가지고, 해가지고 영수증을 탁 해가지고 딱 봤지. 물냉이 찍혀있네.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인가 그 자리에서 딱 멈춰서 곰곰이 생각을 했죠. 왜 물냉이 들어있을까? 왜 물냉과 비냉이 같이 있는 걸까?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이제 막 고민한다고 이렇게 막 누르고 드래그하고 막 이러다가 그냥 막 누른 것 같아 내가 보기에. 그래가지고 의도한 거 진짜 아니에요. 이거는 의도한 거 아니에요. 진짜 의도한 거 아니에요. 왜냐면 의도할 수가 없어. 왜냐면 내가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의도한 게 진짜 아니라 네, 의도한 게 아니에요. 네. 너가 장바구니에서 안 뺐으니까. 아니, 나는 는지도 몰랐다니까. 만약에 는 줄 알았으면 장바구니에서 뺐겠지. 근데 나는 당연히 는, 너 들어가 있는지를 몰라서 그냥 그대로 바로 결제를 했어. 심지어 카드 등록을 해놔서 구매하기 누, 구, 결제하기, 결제하기 누르고 바로 착 해가지고 그 카드 결제 끝이야. 그냥 틱틱 튀면 끝나요, 모든 게. 음. 그래서 어, 물냉이 왔어요. 그래서 비냉 먹고 물냉도 먹고 <laughs> 고기도 먹고, 네, 결국엔 다 먹었어요.
동현이 저녁 뭐 먹었어? 저는 아까 전에 갈비찜을 먹었는데 어, 좀 늦은, 아, 점심이라고 하기엔 너무 늦고 저녁이라고 하기엔 너무 이른데 어, 애매하게 먹었어요. 맛있었죠. 갈비찜을 제가 반반, 아 맞아, 이거 맨날 먹는 썰 풀어서 좀 미안하긴 한데 간장 맛이, 간장 베이스의 갈비찜을 먹고 싶기도 하고 매운맛 갈비찜을 먹고 싶기도 해서 막 찾다가 아, 뭘 먹지 고민을 하다가 그 뭐야 막 갈비찜집을 찾는데 반반 맛이 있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그 뭐 그 리뷰를 봤는데 뭐 갈비찜이랑 뭐 이렇게, 그러니까 첫 번 반반이어서 나는 당연히 반은 갈비찜, 간장 갈비찜, 반은 매운 갈비찜인 줄 알고 그 맛을 하나는 순한 맛, 간장은 좀 순하게 먹고 싶어서 간장 순한 맛, 그리고 빨간 거는 매운맛으로 해서 시켰어요. 반반 갈비찜을. 근데 갈비찜이 빨간 게 순한 맛이랑 매운맛이 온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빨간 갈비찜만 먹었어요. 순한 맛, 매운맛으로. 그래서 딱 봉지를 뜯었는데 아 뭔가 두 개 다 통이 빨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뭔가 잘못됐다, 뭔가 잘못됐다 싶어가지고 간장도 여기는 좀 빨간 맛인가 보구나. 그래서 아 빨간 맛 간장 갈비찜인가 보구나. 그래가지고 열었는데 아, 아무리 봐도 똑같아. <laughs> 아무리 봐도 비주얼이 똑같아. 그래가지고 제가 잘못 시킨 거예요. 이제 그 사장님이 잘못 배달, 아니 주문을 받으신 게 아니라 제가 잘못 주문을 한 거지. 내가 혼자 착각하고 혼자 이상한 상상을 <laughs> 하면서 시킨 거야. 그래가지고 어, 순한 빨간 맛이랑 매운 빨간 맛. 엥? 순한 빨간, 순한 빨간데 순한 맛, 그리고 빨간데 매운 맛, 이렇게 두 개를 먹은 거지. 음, 어이가 없었지. 음, 그래 그래. 정말 어이가 없었지. 그래요. 저번에 냉면에 이어가지고 참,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보고 판단할 수 없을 정도로 배고팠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